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윤지향입니다. 봄에는 실내 공기가 쉽게 건조해지는데요. 피부는 물론 호흡기계 점막을 마르게 해서 바이러스나 세균 침투를 쉽게 만듭니다. 때문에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데요. 오늘은 똑똑하게 물 마시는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. 먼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한 잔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밤에 잠을 자는 동안 수분이 배출되기 때문에 아침에 마셔주는 물이 이것을 보충해줍니다. 또 밤새 몸 안에 축적된 노폐물이 몸 밖으로 배출되면서 체내 신진대사가 촉진되고요. 혈액순환이 좋아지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. 이때 사과 반쪽이나 귤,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. 식사 중에 물을 마시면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는데요. 원활한 소화를 위해서는 식사 직전이나 식사 중에는 물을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다만 식사 삼십 분 전에 물을 마시는 것은 위장의 컨디션을 조절해서 과식을 예방해 주는데요. 만약 식사 중이나 직전에 마셔야 한다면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게 좋겠습니다. 식사 후에는 물 대신 유산균이 풍부한 요구르트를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위장에도 좋습니다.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다지만 한 번에 너무 많은 물을 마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는데요. 지나친 수분은 혈액 속 염분 농도를 낮출 수 있고 심할 경우 두통과 구역질, 현기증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때문에 아무리 갈증이 심해도 한꺼번에 오백 밀리리터 이상 물을 마시는 것은 삼가는 게 좋겠고요. 한 시간에 이백 밀리리터 한 잔 정도씩 마시는 게 좋겠습니다. 물을 시간에 맞춰 마실 수 있도록 알림을 해주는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또 잠들기 삼십 분 전 물을 한 잔 마신 뒤 잠자리에 들면 다음날 훨씬 가벼운 몸 상태를 느낄 수 있습니다. 하루 물 이 리터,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